다석 사상으로 본 예수의 영성, 예수와 다석 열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얼님은 없는 것 같다, 한얼님은 없는 것 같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얼님 사랑. 레프 톨스토이는 잘못된 신관에 하느님을 믿는 사람보다는 신을 안 믿는 무신론자가 차라리 더 낫다고 하였습니다. 알라를 믿는다는 수니파와 시아파의 종교전쟁이 그것을 잘 보여줍니다. 살생을 명령하고 전쟁을 주도하고 잔인한 보복을 일삼고 투기하기를 서슴지 않고 차별하기를 즐기는 야훼신은 마피아 두목보다 더 두렵습니다. 예수의 하느님은 가혹하게 징벌하고 잔인하게 응징하지 않습니다. 잘못에 빠진 일을 오히려 측인히 여기고 가엾이 여깁니다. 바울로의 대속신앙은 마당 터진 데 술뿌리 걱정하는 쓸데없는 소리입니다. 옛사람들은 야훼신이 천벌을 내리는 것으로 알았습니다. 그리하여 사람에게 안된 일이 일어나면 하늘의 벌을 받았다거나 귀신의 해코지를 당한 것으로 알았습니다. 그런 재앙을 풀자면 하느님이나 귀신의 노염을 풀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풍성한 제물로 제사를 올렸습니다. 불운, 징벌, 제사, 이렇게 짜여진 절차를 쇠마라고 합니다. 바울로의 대속신앙도 구약의 야훼 신관에서 비롯된 하나의 쉐마에서 온 것입니다. 예수가 후진된 유대교의 신관을 깨뜨린 차원 높은 구경의 신관으로 종교혁명을 하였는데 바울로가 변형된 유대교로 반혁명을 한 것입니다. 그 바울 사상을 예수교라면서 이천 년을 이어왔으니 개개비 새둥지에 뻐꾹새가 몰래 알을 낳아 개개비새는 뻐꾹새 새끼를 자기 새끼인 줄 알고 열심히 기른 격이 되었습니다. 아직도 예수 천당 불신지옥을 외치는 이들이 있으니 그들은 예수의 신관을 모르는 것인가 아는 것인가 물어보고 싶습니다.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바리새인들이 예수에게 데리고 왔을 때 어떻게 하였는지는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나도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죄를 짓지 말라고 하고서 돌려보냈습니다. 가서 성전에 속죄 제물을 바치라고도 안 했으며 내가 너희 죄를 대속하고자 십자가에 못 박혀 보혈을 흘릴 것이라고도 안 했습니다.
유영모는 말하였습니다. 잘못하였으면 이 다음부터 잘못을 안 저지르면 된다고 하였습니다. 훔친 물건이 있다면 물론 먼저 돌려줘야 할 것입니다. 유영모의 말입니다. 하느님은 잡신 노릇은 하지 않는다. 잠깐 보이는 이적기사 같은 것을 하고자 영원한 하느님이 한 곳에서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신통 변화를 부릴 까닭이 없다. 이런 뜻에서 참되신 하느님은 우리가 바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 신이 아니다. 참되신 하느님은 없는 것 같다. 없는 것 같은 것이 하느님이시다. 신통궤변은 하느님이 하는 것이 아니다. 하느님은 영원한 시간과 무한한 공간인 하늘의 우주요 무소부재하신 사랑의 얼이시다. 머리 위에 계셔 하느님이시고 크신 얼이라 하느님이시다. 이 하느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아들은 얼나라 남을 해칠 것도 없고 요구할 것도 없다. 그러니 자유이다. 남이 있으면 자유의 제한을 받게 된다. 사람 사랑. 유영모는 이미 예순여섯 살에 일 년 뒤에 죽는다는 사망 가정일을 정해놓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에서 관심을 떼고자 하였습니다. 모든 일에 무심해지고 오직 하느님 아버지와만 더 가까이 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명상기도의 시간을 많이 가졌습니다. 명상기도 가운데서 얻어진 생각을 일기에 적었습니다. 노자가 하느님과 성인은 사람을 꼴개로 여긴다고 하였습니다. 애증을 초월했다는 것입니다. 집착할 것도 없고 미워할 것도 없는 것입니다. 장자는 말하기를 이런 이의 마음가짐은 거울과 같아 안마질을 하지도 않고 배웅도 하지 않는다고 하였습니다. 거저 나를 통해 지나가는 것입니다. 젊을 때 아직 사랑이 이미 결정되기 전에는 사람을 만나면 혹시 지기 벗이라도 만날까 하여 상대방에 대해서 알고자 합니다. 그러나 유영모는 이미 하느님을 사랑의 힘으로 머리 위에 받들고 살기로 결심을 한 지가 이십 년이 가까웠습니다. 그러니 사람들에게 기대의 마음을 가질 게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얼나를 깨달은 이를 만나고자 바랐으나 그게 쉽지 않다는 것을 알고는 그런 기대도 버렸습니다. 그래도 광주의 김정호가 전남대 교수를 그만두고 미국으로 공부하러 가겠다는 것을 밤새 설득하여 안 가기로 하고 무등산에 산양목장을 하는데 돕기로 하였습니다. 유영모도 아예 무등산 목장으로 내려가 살고자 하였으나 가족들이 반대하여 뜻을 이루지 못하였습니다. 유영모의 사람 사랑의 생각입니다.
이 세상을 미워해서는 안 된다. 맹수나 독사 같은 것도 미워해서는 안 된다. 더구나 남을 노엽게 해서는 안 된다. 독사나 맹수를 둔 것도 다 필요가 있기 때문이다. 마하트마 간디처럼 이쯤 생각이 미쳐야 한다. 불안당도 있는 뜻이 있어서 있다. 악한 것이라도 미움으로 대해서는 안 된다. 심하게 미워하면 마침내는 난이 난다고 했다. 공자는 도둑질한 사람도 너무 미워하면 난이 난다고 하였다. 원수를 사랑하라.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 산 것을 죽이지 말라도 이 세상의 것을 미워하지 말라는 뜻이다. 이 세상을 미워해서는 안 된다. 선은 무조건 선이다. 무조건적인 선이 아니면 그것은 악이 된다. 악은 내게서 버려야 한다. 천만 번 손해를 입고 실패를 당해도 그리고 기어이 죽임을 당해도 미워하지 않는 것이 선이며 불살생으로 사랑의 극치이다. 마하트마 간디는 이것을 간단하게 무저항의 선이라고 표현했다. 악한 사람을 보면 당장에 때려 죽일 것처럼 날뛰는 사람이 악을 가장 싫어하는 것 같지만 그런 사람일수록 법을 범하기 쉬운 사람이다. 우리는 냉정해야 한다. 무아의 지경을 볼 수 있어야 한다. 무상해가 원칙이다. 내가 괴로움을 당하지만 남에게 괴로움을 주지 않을 마음이 없는 사람은 아직도 선을 위해서 무엇을 한다고 할 수 없다. 악을 악으로 대하면 자기도 악당이 되고 만다. 악이라는 존재는 하느님의 뜻으로 있고 또 없어질 것이다. 이 사상이 구체적으로 나타난 것이 간디의 진리파지 정신이다. 천구백오십칠 년 일월 이십칠일 섣달 금음날 음력 설날을 앞두고 살기가 너무 어려워서 일가족이 자살한 일이 신문에 보도되었습니다. 유영모가 그 기사를 읽고 너무 상심이 되어 그날 밤을 새우면서 기도하는 가운데 단식에 들어가기로 결심하였습니다. 단식한 지 오 일이 되는 날 와이엠씨에이 금요 강의가 있는 날이라 단식한 채로 연경반 강의에 나와 강의를 하던 중에 이 사실을 공개하여 사람들이 알게 된 것입니다. 단식 중인 것을 공개한 일부 말씀입니다. 우리가 본디에 나인 참나를 모르고서 어떻게 하느님을 알 수 있겠습니까? 참나를 모르고서 어떻게 사이에 사랑이 깃들 수 있겠습니까? 사랑이 있어야 사회가 유기체로 돌아갈 수 있는데 근본나를 모르고 있는 사회가 유기체가 될 수 없습니다.
어디가 아픈 곳인지, 어디가 쓰린 곳인지, 어디가 가려운 곳인지, 어디가 한스러운 곳인지 전혀 모르면서 어떻게 사회가 유기체로 돌아갈 수 있겠습니까? 이 느낌을 어떻게 해결하나 생각한 끝에 단식을 결심했습니다. 단식한 지가 오늘까지만 닷새가 되는데 언제까지 계속될지는 아직은 나도 모르겠습니다. 지난번은 열 하루 동안 했는데 이번은 몇 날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이곳까지 꽤 먼 길을 걸어 나올 수 있으니까 아직도 기운은 있는 셈입니다. 밤하늘에 별꽃이 만발한 우주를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는 그 너머의 얼의 나라와 얼로 뚫려야 하늘님 아버지를 압니다. 그러면 얼나로 솟나 하늘님 아버지의 품속에 들어가 하늘님과 하나가 됩니다. 이것이 사람이 살아가야 하는 길입니다. 유영모의 말입니다. 대낮처럼 밝은 게 한없이 좋긴 하지만 그 대신 잊어버리는 것이 많게 된다. 더구나 굉장한 것을 잊게 되는 경우가 있다. 그건 다름이 아니라 하늘님과의 생활, 신령과의 거래를 잊어버린다. 사람들은 낮을 좋아하고 밤은 쉬는 줄 알고 있기 때문에 밤중에 저 깜빡이는 별들이 하늘과 속삭이는 것을 모르고 있다. 하늘님은 영원이요, 절대요, 무한의 허공이요, 완전인 성령이다. 대낮에 영원 무한의 신령한 하늘님과 사귀겠다는 것은 허영이다. 우리가 정말 밝게 사는 것은 영원 무한의 하늘님과 통신할 수 있는 대로 나아가는 것이다. 한낮의 밝음은 우주의 신비와 하늘님과의 속삭임을 방해한다. 얼의 숨길은 밤중에서야 잘 뚫린다. 잠잘 때처럼 얼의 숨길이 잘 뚫릴 때가 없다. 낮에는 전혀 못 듣는 얼의 숨길을 듣는다. 낮에 허영에 취해서 날뛰는 것도 모자라 그것을 밤에까지 연장하여 불야성을 만들려는 것은 사실은 점점 어두운 데로 들어가는 것이다. 영혼과의 어뢰통신이 끊어지기 때문이다. 그것은 인생을 몰락시키는 것밖에 아무것도 아니다. 낮보다 밝게 하는 길은 바로 얼의 길이다. 우리는 우주의 영원한 소식을 받아들이고 얼의 숨길로 들어가는 것이 정말 우리가 위로 올라가는 길이다. 이 세상 밝은 날에 오래 사는 것이 좋은 줄만 알고 있다가 참으로 얼의 소식을 알고 보면 이 세상에서 사는 것이 아무것도 아니란 생각이 든다. 정말 영원한 얼의 나라로 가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다. 얼의 숨길로 들어가는 곳이 멀리 가는 것이 될 것이다.
얼본 여러분, 한얼님은 잡신 노릇은 하지 않습니다. 참되신 한얼님은 없는 것 같습니다. 없는 것 같은 것이 한얼님이십니다. 신통궤변은 한얼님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한얼님은 영원한 시간과 무한한 공간인 하늘의 우주요, 무소부재하신 사랑의 얼이십니다. 머리 위에 계셔 하느님이시고 크신 얼이라 한얼님이십니다. 오늘은 다석 사상으로 본 예수의 영성, 예수와 다석 열아홉 번째 시간으로 한얼님은 없는 것 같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